거짓말이 늘 나쁜 건 아니죠. 진실이 언제나 좋은 건 아니듯. 무엇보다 날카로운 창은 잔인한 진실인 법이죠. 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.
마법으로 뿔과 꼬리를 숨긴 채 인간 세상에 숨어 사는 카룬족의 반룡 루나는 카스타미르의 왕자 에르발렌을 모시는 왕성 마법사입니다. 드래곤 특유의 방대한 마력을 바탕으로 대규모의 마법을 펼치는 데 능숙하며 마법으로 만든 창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루나는 드래곤을 흑마법석으로 만드는 마법을 사용해 영원히 이어질 것 같았던 윈드족과 카른족 간의 전쟁을 끝내고 평화를 가져온 영웅으로 칭송받고 있습니다. 그러나 본인은 그 호칭이 마음에 들지 않는 듯한 모습입니다. 더 자세한 이야기는 곧 업데이트될 월간극장 혹한의 날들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신월의 루나는 광속성 5등급 마도사입니다. 생명력이 높은 편이며 각인 집중으로 자신의 생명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. 3스킬 달의 심판. 마력으로 적 전체의 강화 효과를 전부 해제한 후 2턴간 봉인, 강화 불가를 발생시킵니다. 첫 전투 시작 시 자신에게 스킬 효과 무효 1회를 발생시킵니다. 스킬 효과 무효는 적 영웅과 아티팩트의 스킬로 인한 효과를 무효화시키는 효과입니다. 소울 20개 사용 시 효과 저항을 무시합니다. 2스킬 복마의 창. 창을 내리꽂아 적을 공격하여 1턴간 방어력 감소를 발생시키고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50% 증가시킵니다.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. 명중 시 적 전체에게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를 발생시킵니다. 1스킬 빛의 참격. 창으로 적을 공격하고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최대 20% 증가시킵니다. 자신의 최대 생명력에 비례해 피해량이 증가합니다.
무엇보다 날카로운 창은 잔인한 진실인 법이죠.
어두운 진실을 숨긴 다정한 반룡 신월의 루나는 7월 4일부터 신비 소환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공포 몸서리쳐라! 맹세의 자녀, 내 부름에 응답하라. 자비는 필요 없겠군요. 무엇보다 날카로운 창은 잔인한 진실인 법이죠.
모두의 무대예요. 달콤한 응원. 화원을 보러 왔니? 도망쳐도 소용없어. 이 화원에 출구는 없으니까.
영원한 꿈을 꾸게 해줄까?
어차피 당신의 심장은 나의 것이잖아요.
어디 실력 한번 볼까?
허울뿐인 정이군요. 허점 투성이군요.
내가 경고했는데. 공연 시작! 다 같이!
라디가 탈게.
내 안내를 잘 따라줘.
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. 제법이네요.
내 차례야! 모두 각오해라.
꿈만 같아. 여기 좀 손질해줄게.
자비는 필요 없겠군요. 제가 두렵나요?